자, 520번 들어갈게. 자, 일단은 자, 여기서 520번에 혜림아, move가 무슨 뜻이니? 자, 여기 움직이다 보다는 니네가 만약 혹시 move가 감동시키다는 뜻이 알고 있었다면 여기서 문맥상은 감동시키다가 더 적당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이 move가 제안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감동시키다도 있고. 자, 그 영화는 The movie is so moving. 이건 뭐야? The movie is so moving.
감동적.
그렇죠. 거기서 이동시킨다가 아니라 감동적이다. move 감동시키다. 제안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제안, suggest의 뜻도 있습니다. 자, 그럼 시는 우리를 감동시킵니다. 됐죠? 그 다음 요거 뭐야? to부정사 이걸 무슨 용법이라고 그러냐? 감동시켜서 자, 감정과 동일시하게 합니다. 이런 뜻이야. 감동시켜서 우리를 감동시켜서 뭐뭐하게 한다.
결과?
그럼 여기가 결과를 해석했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결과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해요. 결과의 to부정사의 결과의 부사적 용법이야. 자, 한번 시는 우리를 감동시켜서 뭐 공감하게 합니다. 뭐 시인의 감정과 공감하게 합니다. 또는 자, 여기 with가 살아있다는 것은 얘하고 병렬이죠. 그러면 여기서 sympathize with 이렇게 되는 거야. 또 감동시켜서 공감하게 합니다. 뭐 those of. 자, of가 나오고 앞에 that이나 those가 나오면 이 those는 무슨 기능이야?
대명.
그렇죠. 앞에 나온 명사를 반복을 피하기 위한 건데 여기서 those는 앞에 나온 복수명사가 되겠죠.
네.
그러면 요 의미가 emotion이죠.
네.
Emotions. 자, 뭐에? 그 사람들의 감정과 공감하도록 하게 해줍니다. 자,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됐죠? 자, 그럼 여기서 요거 생략이 가능하겠지. 자, 그 다음 Pediatricians think that many learning disability that children have in school can be traced back to their lack of movement as baby. 자, 그러면 여기서 소아과 의사들은 생각합니다. that 이하를. 자, that절에서 주어 동사 찾아봐. 동사 찾아봐. That절 안에서 동사는 뭐야?
Many learning.
동사.
동사요?
어.
Can be
그렇지. Can be traced back이죠. 자, 여기가 동사가 되겠지? 자, 그러면 많은 학습 장애 됐어요. 주어 동사 찾았어. 주어 찾았어. 자, 그 다음 얘는 꾸며주죠. 어떤 장애냐면 아이들이 학교 다닐 때 가지고 있는 학습 장애는 거슬러 내려갈 수 있습니다. 어디로? 그들의 움직임 부족으로. 언제 때? 아이 때.
됐어? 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시 소아과 의사들은 생각한다. 많은 학습장애는 어떤 학습장애? 아이들이 학교에서 받는 많은 학습장애는 거슬러 내려갈 수 있습니다. 움직임의 부족으로. 뭐 할 때? 아기였을 때. 됐죠? 그러면은 이 요지는 뭐야? 딱 그냥 알집해봐. 딱 요약.
학습 부족은 어렸을 때 움직임 부족.
학습장애는 어렸을 때 움직임 부족으로부터 유래된 것이다. 이거죠.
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뒤에 나올 내용은 비판 반박 가는 얘기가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러나 아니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없죠. 왜? 이 pediatricians는 전문가죠. 전문가의 어떤 의견을 갖다가 일개 작가가 뒤집어 엎기에는 지식이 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유명인사가 나왔고 전문가가 나오면 그 말이 뭐가 될 확률이 높다? 주제가 될 확률이 높다. 알겠지? 그것도 이제 독해하고 결국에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자, one of the value of science is intellectual enjoyment which some people get from reading about it and which others get from working in it. 자, one of 뭐뭐 중에 하나입니다. 자, 과학의 가치 중에 하나는 뭐다? 지적인 즐거움입니다. 자, 어떤 즐거움이냐면, 자, some people get, 몇몇 사람들이 얻는, 뭐로부터? 독서로부터. 그것에 대해서 독서로부터, 읽는 거로부터 사람들이 얻게 되는 지적 즐거움입니다. 자, 그래서 it이 뭡니까?
Science.
자, science죠. 과학에 대해서 읽는 거로부터 얻는 지적 즐거움입니다. 그리고, 자, 이것도 이중한정이네요.
네.
또 어떤 즐거움이냐면, 다른 사람들이 얻게 되는 뭐로부터? 그것, 자, 이거 it이 뭐야?
Science.
Science죠, 이거. 자, 다른 사람들이 과학으로부터 과학을 공부하는 거로부터 얻게 되는 지적 즐거움입니다. 이렇게 되면 돼. 그래서
네.
그러면 이거는 핵심어가 뭐야? 핵심어.
과학의 가치.
그렇죠. 과학의 가치가 핵심어죠. 선택 보기에 그거는 꼭 나올 거야. 자, 뭐 중요한 건 없고. 그 다음 523번. The number of trees that people cut down annually to produce the book and sold. 자, 그래서 이 문장 전체 동사 찾아보세요. 전체 동사. 그렇죠. is죠. 잘했습니다. 자, the number of trees. 나무들의 수. That 꾸며줘야죠. 어떤 나무들의 수냐면 사람들이 cut down 매년 베어내는.
뭐 하기 위해서? 생산하기 위해서. 책들을 생산하기 위해서. 자, 이것도 뭐야? PP죠.
P.
어떤 책이냐면 미국에서 팔리는 책을 생산하기 위해서 매년 베어내는 나무들 수는 30 million 이상입니다. 됐죠? 자, 그럼 여기 is에다가 세모 치고 주어는 뭡니까?
The number of.
The number입니다. 자, 그럼 이거 주의해서 어법을 하나만 체크하고 가세요. 자, a number of는 많은의 뜻으로 뒤에 복수명사가 나와.
많은.
그러면 얘네가 주어 자리에 나왔을 때 무슨 동사가 와야 돼?
수.
그렇죠. 복수 동사가 와야 됩니다. 자, 여기서 얘가 주어가 되기 때문에 많은의 뜻입니다. 많은. 자, 그 다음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수명사가 오는 건 맞는데 이거는 뭐야 뜻이? 뭐뭐의 수라는 뜻이니까 뭐뭐들의 수니까 얘가 주어입니다. 얘가 the number. 그러니까 무슨 동사가 와야 돼?
단수.
단수 동사가 와야 된다! 잘 보세요. 이거 헷갈리니까. 자, 그것만 알아놓으면 될 것 같아. 자, 넘기고. 자, 그 다음에 10-3. 자, 10-3은 뭐를 공부하냐? 명사를 수식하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절을 할 텐데, 여기서 배울 거는 뭐, 자, 일단은 요 뒤에 문장이 어떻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에 문장이 어떻다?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완전.
완전, 불완전. 완전합니다. 완전. 그리고 굳이 전치사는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이한 전치사 빼고는 해석 안 해도 됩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해석 별로 안 해도 돼. 전치사만. 그냥 꾸며주면 돼요. 그리고 어법상으로는 뒤에 문장이 완전하다라는 거. 그것만 판단하면 될 것 같고, 자, 뭐 그냥 우리 어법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전치사가 어디로 갈 수도 있다?
T.
뒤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뭐, this is 한 번만 해줄게. 자, the place and she lived in it이야. 자, 여기서 the place하고 같은 게 뭡니까? it이죠?
네.
자, 그러면은 관계대명사는 두 가지 역할을 해. 접속사 역할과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하니까 얘와 얘를 없어질 수 있죠.
네.
뭘로 바꿔?
Where.
대명사가 없어졌으니까 관계대명사를 쓰죠. 그러면 which가 들어가죠.
네.
She lived in이죠. 그러면 이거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아, 예, 예. 뒤에요?
어, 불완전하죠. 뭐, 왜 불완전해? In 이라는 전치사는 언제나 명사를 가져야 되는데 명사가 없죠?
In. 네.
불완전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in이 어디로 갈 수가 있어?
앞으로.
앞으로 가니까 in which she lived가 되겠지.
네.
그러면 뒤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완전하죠? lived는 자동사니까. 완전. 그러면 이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뭘로 바꿀 수 있다?
네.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게 이제 완벽하게 설명을 한 거고, 이거 왜 완전한지 다 설명했고, 자, 531에서는, 아, 510-3에서는, 자, 전치사가 있는 관계대명사 해석 연습이니까, 니네가 525부터 529까지 해보세요. 이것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묶어요. 전치사부터 관계대명사 절을 묶어. 25번, 자, 525번, 자, 거기에, 525번은, 어디, 수림이가, 하림이가 한번 해봐라.
연구, 어떤 연구냐면 사람들이 제공되어지는 창의적인 아니, 문제를 해결하는 데 창의적인 대가로.
창의적인 대가로. 자, 우리가 조금만, 우리 이제 할 때 꼼꼼하게 잘 보세요. 자, 좀만 길어지면 얘네가 겁을 먹는단 말이야. 세 줄이나 네 줄이 되면. 자, 일단은 평상시 연습할 때는 좀 꼼꼼하게 해야지 그 실력 발휘가 된다, 모의고사에. 자, 연구들은 어떤 연구들이냐면 사람들이 돈을 제공받는, 여기까지 잘했어요. 자, 여기까지 잘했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전치사 플러스 명사인데, 자, exchange가 교환이라는 뜻이 있잖아. 그러면 요거에 대한 교환으로, 즉, 이거에 대한 대가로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in exchange for 이렇게 나오면 이걸 숙어로 뭐뭐의 대가로 이렇게 알아놓고, 뭐뭐에 대한 대가로. 자, 그러면 뭐의 대가로? 자, for 다음에 명사니까 여기가 명사 나온 거야. 창의적인 해결책의 대가로.
To는요, 도착점이라고 해서 뭐뭐에, 뭐에, 문제에 창의적인 해결책의 대가로 돈을 제공받는 연구는, 이제 found, 이게 동사고요. 발견했다, that 이하를. 금전적 보상은 뭐다? 관련이 없다고. 사람들의 능력과. 그치? 자, 그 다음에 명사 나오고 to부정사니까 꾸며줘야지. 어떤 능력이냐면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생산해내는. 됐어요? 어. 그럼 알집해봐. 이 세 줄을 알집해봐. 혜림이 뭐예요? 자, 줄여야 될 거 아니야. 부피가 너무 크잖아, 지금.
네.
니네가 이렇게 부피가 커버리면 뭐 말하는지 나중에 독해 끝나고, 해석 끝나고는 뭐 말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부피를 줄여보세요. 뭐야?
돈과 상관없다.
돈과 뭐가는 상관이 없다.
아니요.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것.
그렇지. 돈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산하는 것과는 무관하다. 이게 요지가 되겠지.
네.
됐지? 그럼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 526번은 좀 선생님 쉬우니까 저기 성준이가 한번 해주세요.
검열 제도는 도덕적이고 법률적인 과정이다. 어떤 과정이냐면 사회가 동의하는, 제안하는 것에
제안하는 것에가 아니라 agree to 동사원형 이게 목적어입니다. agree에.
네, 아, 네.
여기 을래 동의한 과정입니다.
제안하기를 동의하는 과정이다. 개인이 하는 것, 그리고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보는 것은 제안하기를 동의한.
그렇죠. 요 limit에 또 이만큼이 목적어죠. 그래서 이게 명사절이죠. 명사절. 이만큼이. 이해되지?
네.
자, 핵심어는 뭡니까?
컨스,
핵심어. 잘 생각해봐. 이 문장 구조에서 핵심어가 뭔 것 같아? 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니?
제도.
센서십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핵심어가 되겠죠. 그래서? 자, 그 다음.
근데 저기 agree에다가 따옴표 붙였잖아요. 그거 왜 그런 거예요?
강조해.
그냥 강조하고 가정하는
예, 강조합니다. 자, 그 다음. One of the principles on which a judicial system is founded is the assumption that. 자, 이 문장의 전체 동사는 뭡니까?
is.
자, 요 is죠.
네.
관계대명사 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주면 되니까. 자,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원칙? 우리의 사법 체계가 설립되어진 원칙 중에 하나는 뭐다? 가정에 있습니다. 자, 요 that은 뭐니?
동격?
동격의 that입니다. 동격에 대해서 이거는 동격 that이라고 써놓고 동격에 대해서 뭐다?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네.
동격에 대해서 접속사야. 가정입니다. 어떤 가정? 사람이 is presumed.
수정,
추정되어진다는 뭐로? 여기가 목적보어. 뭐로?
순진, 무죄로.
무죄로. 무죄로 사람이 가정된다는, 추정되어진다는 가정에 있습니다. 뭐 할 때까지?
제가,
죄로 증명되어질 때까지. 자, 그러면 이 자리에 세모치고 어법 대비 하나 해놓으세요. Proving 하면 왜 안 돼?
죄가 입증되어서.
죄가 입증되어진다가 아니라 언제나 얘는 수동이고 얘는 능동일 때 쓰는 거야.
주어가, 주어가,
그러면 주체가 있어야 돼, 주체. 죄가 주체가 아니란 말이야.
주어가 assumption?
잘 생각해봐.
One, one?
유죄로 증명될 때까지. 누가?
사람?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뭐야? One이죠, one.
One, 네.
One. 사람이잖아. 그럼 여기 뭐와 뭐가 생략됐다고 보는 거야?
네.
One is. 자, 이건 뭐야? 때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뭐와 뭐가 생략이 가능하다. 때, 조건, 양보, 부사절에서는 때, 조건, 양보, 부사절에서는 뭐가 가능하다? 주어 비동사가 생략 가능하다.
네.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 가능하단 말이야.
네.
그렇게 봐도 되고 또 이걸 뭐야? 접속사 생략 안 시키고 무슨 구문으로 봐도 돼? 분사구문으로 봐도 됩니다. 분사구문. 그럼 여기 뭐가 생략돼서? Being이 생략돼서 이렇게 봐도 되고. 자, 이런 건 다 어법입니다. 3점짜리 어법 3점짜리.
네.
자, 됐고. 자, 그 다음 528번. 아, 이거 이런 거 뭐로 바꾸면 틀리지?
Found.
Found로 바꾸면 틀리죠? 기초를 설립하다는데 이걸 발견하다니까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528번. 자, 어디, 이가, 자, 여기 through which부터 여기까지 묶어주면 되겠지? 자, 그거는, 상준이가 해보세요.
예술은 근본적인 원천이다. 어떤 근본적인 원천이냐면, 분리되어진 사회는 통합된다. 그리고,
통합된다. 나버렸잖아.
네.
지금 꾸며야 되는데.
통합되어지는, 네.
왜?
통합되어지는 근본적인 원천이다. 그리고 사람의 정신은 사람의 정신을 풍요롭게 하는 원천이고, 그리고 아이의 마음을 자유롭게만 하는 근본적인 원천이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동안 잡아. 자, 선생님이 하는 거는 예술은 근본적인 자원입니다. 어떤 자원이냐면 분리된 사회가 합쳐지고, 그리고 얘가 또 the spirit is가 여기 앞에 있는 the community are하고 병렬이잖아. 그지? 인간의 정신이 풍부해지고 마지막에 하나 더 병렬, 우리의 아이들의 정신이 are set free, 자유로워지는. 자, set free가 이게 합쳐서 자유로워지다라는 뜻이야. set free. 아, 아니, 이거. 자유롭게 하다. 근데 수동태니까 자유로워지는 거죠.
네.
자, 제목을 한번 달아보세요. 제목을 한번 달아봐. 제목, 짧게. 이 글의 제목. 예술의 역할이죠. 예술의 역할. 알았지? 예술의 역할. 자, 그 다음에 529번. 혜림이가 한번 해보세요.
모든 인간들은 이다. 동등, 평등은 서술이라고?
자, 틀렸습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that 주어 동사. 주어 자리 나올 수 있는 that 주어 동사죠.
네.
그럼 주어 동사 할 수 있는 것이잖아.
네.
그러면 모든 인간이 평등하다는 것은 이다, 뭐다? proportion, 전제입니다. 자, 무슨 또 꾸며야죠. 자, 이제 성준이 봐. 어떤 전제냐면.
어떤 존재냐면 제정신이 아닌 사람은 동의받을 수 없다. 라는 전제.
자, 봐봐. 내가 그래서 시킨 거야. 자, 어떤 전제냐면, 자, 일단은 which 뒤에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네.
얘는 중간에 삽입입니다.
그건 얘, no insane individual이 주어고 have ever given이 동사죠.
네.
그리고 여기가 목적어고. 자, 그러면은 보통의 시기에서는, 보통의 시기라면 뭐 했어요? No insane. 자, 내가 no는 나왔을 때 내가 언제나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지?
Not any.
자, 그렇죠. No는 다시 한번 설명할게. not과 any로 분리를 해서 해석하는 말이야. 그래야 해석이 딱 떨어져요. No, not은 언제나 이 태생이, 이 not이라는 태생은 동사를 부정해주기로 되어 있어요. Not은. 그 다음, any는 뒤에 뭐 나오니? 명사가 나와서 명사를 수식해줘. 네, 혜린이 쓰세요. 써놔야 돼. 얘네는 알 거야. 자, not any, not any, not any. 자, 이거 한번 해봐. 이거는 not이고 any잖아.
네.
우리가 any animal이지. 어떠한 동물도 영원히 살 수 없다죠.
할 수 없. 네.
자, 봐. Sane이 뭐야?
제정.
제정신이야. 그러면 이거의 반대말은 뭐지?
Insane.
미친. Are you insane? in을 붙여주면 반대말이니까 insane은 crazy의 뜻이 된다. Crazy. Mad. 오케이? 자, insane. Are you insane? 너 제정신이야? 너 미친 거 아니야? Are you insane? 선생님, 저 오늘 좀 늦을 것 같은데요. Are you insane? 어? 미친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전제입니다. 어떤 전제? 보통의 시기에서 any insane이다. 어떠한 제정신의 개인도, 그치? 개인도 이제 부정해야 되잖아. 주지 못하는. 결코 주지 못하는. 자, not과 ever를 합치면 뭐가 되는 거야? 뭐 나와? Not과 ever는 OT 빼봐. Never이 나오죠.
네.
이거는 neither이 나오죠.
Neither.
자, 그러면 여기 뭐야? Never이잖아. 결코 뭐를 하지 못하는? 동의를 하지 못하는. Give one's assent는 동의를 주다, 즉 동의하다는 뜻이죠. 자, 다시 한번 할게. 모든 인간이 동등하다는 것은 전제입니다. 어떤 전제? 보통의 시기에서 어떠한 제정신인 개인도 동의할 수 없는, 동의할 수 없는, 결코 동의할 수 없는 전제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봐.
선생님
모든 사람이 동등하다는 것을 좋게 보는 거야? 부정적으로 보는 거야?
부정적으로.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입니다. 오케이?
네.
제정신 사람은 동의할 수 없는 거야. 모든 사람이 동등하다는 것을. 보통의 시기에서. 자, 그 다음 10- 4강 들어가기 조금 쉬었다가 합시다. 좀 쉬었다가. 너무 달리면은 고장나. 너무 달리면.